도도한 검사님, 일반화님, 수시나루님께 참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. 아씨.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야, 이거 통발이잖아. 빼박임. 이거 위, 이거 시작 위치가 이상함. 이거 시작 위치, 아씨.
어느 날 시작된 정상화의 유행 신창섭의 유행 너도 나도 잔뜩 그 컵을
그럴 것 같았어. 너 그럴 것 같았어.
돈내.
돈 내. 와, 돈 내. 누가 사탕에서 돈 내 하죠?
할 수가 없네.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. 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.
아, 개 짜증나는데? 어떡하지?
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
따! 어.
크크크크 멍청한 놈들 이갈 솜.
또 밈씨 건가요? 장인들은 알림이나 맞추세요.
목사님 너무 사랑스럽다는 거임?
장사. 아. 디, 알, 무대,
그냥 돈 내.
또네. 또네, 또네.
돈내.
미안해요. 온다, 온다. 아. 온다, 온다. <laughs> 안 온다. 안 온다.